신약성경 381페이지 베드로전서 5장 5절로 7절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교회 어른들에게는 본이 되라고 했습니다. 주장하지 말고 본이 되라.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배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젊은이들에게, 다음 후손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어른들이 가르치는 것 겸손하게 쫓아가라 그럽니다. 이 겸손하게 쫓아서 해라 하는 이 권면 속엔 뭐가 있냐면, 이것은 생래적인 것이 아니다. 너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배워야 된다. 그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우리가 가지는 신앙의 고백들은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의욕이 만들어낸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건 밖으로부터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히 배우라 그럽니다. 겸손하라. 겸손하라는 거는 좀 더 폭넓게 우리 모든 신자들에게 꼭 기억해야 할 신앙인들의 중요한 덕목이죠. 겸손하라는 것은 우리 자신을 믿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문제에 대한 성경에 아주 아주 중요한 그 모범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에 가보십시다. 고린도전서 2장에 가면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 사도 바울의 이런 권면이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게 무슨 얘기인가 이해하시겠어요? 자세히 자세히 읽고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능력 있는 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을 충성된 종이라고만 생각을 합니다. 능력과 충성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능력은 자신이 그 결과에 어느 만큼의 이유와 몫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충성이라는 것은 자기는 전달을 했을 뿐이지 만든 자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 이 얘기가 여기 등장을 하느냐 하면, 고린도 교회는 아주 대표적으로 그 특징이 지혜와 또는 지식의 자랑이 있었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많은 은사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저들은 그 지식과 지혜를 은혜로 받은 내용으로 생각지 않고 자신들의 능력으로 똑똑함으로 얻어낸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가 내가 전해준 복음을 믿어 기독교 신앙을 가지게 되었는데 내가 능력으로 전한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한 것에 불과한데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가 능력으로 그것을 받았다고 생각하느냐라고 꼬집는 것입니다. 전달하여 준 자가 그것이 자기의 능력으로 만든 것이 아닌데, 사람의 능력으로 만든 것이 아닌데 너희는 어찌 너희가 능력으로 그것을 깨달았다고 얘기하느냐라고 꼬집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해야 된다는 것은 기독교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는 본질적인 덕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걸 놓치면 우리는 똑똑한 자요, 지혜로운 자가 되지 믿음을 가진 자요, 은혜를 입은 자라는 사실을 놓치게 됩니다. 그것은 다음에 나오는 우리 오늘 본문에 보는 염려하지 말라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덕목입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오늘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는 염려하지 말라는, 마찬가지로 자신의 능력에 의하여 자신이 보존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보존된다는 것을 아는 믿음의 자세입니다. 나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아는 것이야말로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놓쳐서는 안 되는 본질이죠. 그것은 우리를 겸손케 하며 그것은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염려를 없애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 가시면 이 문제를 성경은 일찍이 예수님 자신을 통하여 이렇게 소개됐었습니다. 마태복음 6장입니다.
25절부터 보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논리성을 이해하시겠죠. 창조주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한 모든 생명들을 보존하시며 먹이시며 아름답게 입히시는 주인이십니다. 생명을 주신 이가 그 생명을 지키시며 그 생명의 영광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사느냐라고 자신의 신앙을 걱정해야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넉넉히 주실 것이냐를 걱정하는 것은 창조주의 몫이요 섭리자의 몫이지 피조물의 몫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라는 것은 결국 인간이 세상과 자신의 존재를 자신의 손 아래 두고 있을 때 생겨나는 것이라는 얘기가 되죠. 그러니까 가장 겸손한 자는 염려를 하는 문제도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자신이 자신을 책임진다고 자랑하면 자신의 존재와 인생도 본인의 손 아래만 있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축복에서는 벗어나게 됩니다. 기독교 신앙의 자랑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말하자면 자기를 부인하라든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라든가 무슨 어떤 의미로든 우리를 낮추는 것들, 심지어 섬기라, 어린아이가 되라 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는 길로서 제시되고 있지, 일부러 겸양하라고 명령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러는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은 다 우리가 우리를 책임지는 것보다 더 큰 능력과 더 큰 축복 아래 자신을 두라는 권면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6장에 나오는 이 말씀들은 이런 아주 대조적인 표현을 씁니다. 26절을 다시 보시죠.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하나님이 아버지고 공중에 나는 새한테는 아버지는 아닙니다. 그냥 창조주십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이 창조주 책임을 다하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가 30절에 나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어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창조주로서의 책임을 다하거늘 오늘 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하찮은 들풀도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에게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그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넉넉히 베풀지 않겠느냐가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여기다가 하물며 다음에 너희일까, 너희 밑에다가 자신의 이름을 써놓으라, 이렇게 가르치는 이들도 있습니다. 좋죠? 하물며 철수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철수야, 그렇게 쓰라는 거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은 누구죠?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는 자들, 하나님이 저들의 아버지가 아닌 자들이라는 개념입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다시 등장하죠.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 내에서 우리 지도자들이, 그 지도자라는 것은 여기서는 신앙의 경륜과 연륜을 근거로 하는 얘기입니다. 신앙의 경륜과 연륜을 가진 이들이 보여야 하는 모범과 그 모범을 따라야 할 후손들 모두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뭐를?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무엇이냐 할 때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가장 기본으로 하여 기독교 신앙이 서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덕목으로 등장한 이 표현이 겸손과 염려를 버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빌립보 4장에 가도 이 말씀은 반복해서 나옵니다. <clears throat> 321페이지 빌립보 4장 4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왜 기뻐하라 그럽니까? 왜 기뻐하라? 주께서 가까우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다는 것은 결국 종말이라는 것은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종말은 거듭 강조하듯이 이 세상이 심판받을 때가 가까웠다, 역사의 끝이 온다 라는 개념보다 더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의 뜻의 성취가 바로 눈앞에 있다, 그런 뜻입니다. 시간적인 개념으로만이 아니고 보다 이 종말론의 근본적인 그 본질은 하나님의 뜻은 취소되거나 실패하지 않는다. 결국 일어나고 말 결론이다 라는 의미에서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뻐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믿는 신앙 안에서 이 세상과의 싸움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과 우리는 같은 것을 놓고는 싸우지 않습니다. 다른 것 때문에 싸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세상은 자신들의 생각으로 죄악된 세력과 죄악된 유혹을 쫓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가서 갈등이 일어나지 같은 걸 놓고 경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 앞에 관용하는 것은 세상이 추구하는 것을 우리는 싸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허영과 쾌락과 자존심과 이기심과 경쟁을 위하여 싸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관용으로 나오고, 우리가 오늘 데살로니가 베드로 전서 5장에서 본문에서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것이 우리는 겸손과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듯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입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면 응답을 받는다라기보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입니다. 기도하면 무슨 응답을 받느냐 하면 너희가 누구냐? 너희가 믿는 믿음이 무엇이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에게 허락하고 너에게 지금 현실로 누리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라 라고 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에 대하여 하나님이 외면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필요에 대하여 얼마든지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하십니다. 내 물질적인 필요보다 하나 더 나가서 필요하다면 물질의 풍요가 나로 하여금 영적인 풍요를 방해한다면 하나님은 기꺼이 물질의 풍요를 거두시고 우리로 물질적으로 잠시 곤궁케 하사 더 깊은 영적인 풍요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여기서 얘기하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신앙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생각할 수 있는 때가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의 현실적인 고민과 현실적인 위기 앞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맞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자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걸 빼놓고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세상이 줄 수 있는 것과 다른 하나님의 뜻과 지혜와 영생에 속한 것으로 나에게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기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응답받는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8절 이하가 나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이 구절에 이 앞에 있었던 모든 얘기, 기뻐하고 관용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으로부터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이 되고 그 평강으로 너희 마음에 그 신앙적인 답을 삼아야 되는 모든 것에 대하여 바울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9절에 보는 바와 같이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여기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이 이런 어떤 보이는 한 인격으로서 증거되지 않으면, 모범으로 등장하지 않으면 기도의 가르침들은 사실은 힘을 잃습니다. 그러니까 신앙 공동체 내에 가장 필요한 사람들은 누구냐? 나를 보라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하기는 좀 사실 겁이 나죠. 그러나 누가 어느 교회를 가면 누가 있다라고는 얘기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장로교회의 장점은 뭐냐면 장로를 뽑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아무 장로교를 가보라. 거기 장로들을 보라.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장로교입니다. 장로교죠. 왜 침례교는 말하자면 회중교회입니다. 대의원을 뽑지 않는 교회입니다. 전체가 의사결정을 하는 정치체제를 갖고 있고 장로교는 대의원을 뽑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이런 성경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범을 보여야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신앙 고백들이 힘을 발한다는 것을 기독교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성경이 그것을 지지하기 때문에 그런 정치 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장로의 직분은 그래서 어렵습니다. 장로의 직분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세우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런 일은 목사가 되는 것도 동일합니다. 목사는 목회를 하는 여러 가지 책임을 주는 중에 설교라는 중요한 그 직무를 가지는데, 설교를 잘한다는 것은 애매한 표현입니다. 설교를 잘하려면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잘한 설교도 듣는 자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들리지 않습니다. 쌍방간의 양쪽이 다 성령의 개입을 필요로 합니다. 여기에 어떤 직분과 어떤 사역에 대해서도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고, 그런 차원에서 담력을 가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러니까 교회 안에 모두가 이런 내가 크면 교회 안에 쓸모 있는 어른이 되고 싶다라는 소원을 가지셔야 되고, 교회 안에 젊은이로 들어와 신앙 공동체에 속하게 되면 본받을 사람을 정하고 그 본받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냥 수평적으로만 친분 관계를 가지면 안 됩니다. 수직적인 존경과 사랑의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그 점 기억하셔서 여러분 모두가 개인적인 자격으로 와서 또 개인적인 책임의 한계로 축소시켜서 개인의 신앙만 도모하고 그 외에는 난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정당한 신앙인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공동체 안에서의 자기 위치와 직무가 있는 것입니다. 어른이면 어른으로서, 후배면 후배로서의 직무가 있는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처럼 그 아들을 교회의 머리로 주사 우리를 묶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불러 세상 앞에 증거로 세운 하나님의 영광의 비밀로 허락한 이 기관의 책임이며 우리들의 복입니다. 현대에 와서는 이것이 일종의 학원같이 되어버렸죠. 참석해서 설교 듣고 도망가 버리는 그것은 굉장히 나쁜 신앙 자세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신앙의 그 진전을 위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더 큰 복들을 누리기 위하여 이 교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교제하고 책임을 나누는 그 책임을 여러분들이 외면하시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지금보다 10배는 더 풍성하고 더 크게 발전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약속 가운데 거하게 하시며 교제케 하시며 하나 되게 하셨으니 주께서 우리의 머리 되심과 우리 각자가 서로 지체가 되어 한 몸을 이룬 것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안에 허락하신 그 영광의 비밀을 나누며 책임지는 일에 더 깊이 신앙의 헌신과 참여가 있게 오늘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민과 갈등과 낙심과 또 예수 안에서의 위로와 격려와 함께 나누는 약속들의 축복들을 누릴 줄 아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며, 그리하여 우리가 사는 시대와 세상 앞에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한 그의 몸된 교회의 영광을 드러내는 책임을 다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